대통령실이 어떻게 굴러가는지가 나와 보면.
네.
건진이 그런 로비를 받고 그다음에 수석들한테 수석들한테 지시하라고 건진이 김건희한테 얘기하는 거야.
네.
그러면 김건희가 윤석열 제끼고 자기가 수석들한테 지시해가지고 그 로비를 이뤄주는 거 아니야.
지시하라고 할게.
어.
누구한테?
저분이 이제 네트워크 본부에 있던 분인데요. 오사카 총영사죠. 저 엠비 정부 때는 어, 대통령실의 춘추관장을 했을 겁니다. 저분이.
그러니까 강수석에 말해야 된다면 지시하러 갈 게 누구한테? 김건희에게 가로치거든요. 그러니까 김건희를 통해서 강수석한테 내가 시키게 일을 이런 말이에요. 건진은 그런 위치였던 거야. 국정농단이죠 완전히.
그렇죠.
어.
그렇죠. 그리고 저분이 저분이 엄청난 이권에 개입했어요.
진정한 국정농단이 저게.
저 사람 만나러 갈 때 그냥 줄 서 있는데 만나러 갈 때 그냥 번호표 뽑는데 일억 든다고 했었어요.
윤석열이 해야 될 일을 건, 건진이 했네요.
김건희 김건희가 하고.
그럴, 그럴 수도 있죠. 음,
어,
어, 어, 어,
그럴 수도 있죠.
그렇지.
윤석열이 해야 될 일을.
윤석열은 무슨 일이 벌어진지도 잘 몰라요 보면.
예.
예.